안녕하세요. 이십 대 주린이 동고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 화요일이고요. 오늘 하루아침에 계좌가 반토막이 났습니다. 이십 호짜리 종목을 미수로 쓰다가 털리고 나서 계속 뇌동 매매를 한 끝에 결국 계좌가 반토막이 내서 수익률 프로젝트 백 퍼센트 시즌 일을 종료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현재 거의 가지고 있는 금액이 삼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. 이 삼십만 원으로 한 육십만 원 만들기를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이 육십만 원 만들기를 도전을 할 건데 육십만 원 도전을 할 때는 절대로 미수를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리 뭐 오만 원짜리, 사만 원짜리를 산다고 하더라도 있는 금액으로만 사야 할 것 같습니다. 어, 매매 방법은 기존에 했던 것과 같이 지지와 저항을 십오 분봉과 삼 분봉으로 확인을 하고 돌파를 하거나 눌림목, 눌림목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즌이는 바로 시작하지 않고 내일 수요일 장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달 일별 수익률인데요. 보시다시피 어, 시-, 저번 주까지 잘 하다가 어제도 사실은 마이너스 십삼만 원으로 끝났어야 되는데 운이 좋게 수익을 봤던 거죠. 그래서 오늘 결국 터졌습니다. 언젠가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예상이 됐는데 결국 제가 생각했던 지지와 저항대로 매매를 하지 못하고 그냥 뉴스 이 이끌어가는 주도주에 이끌려서 개미를 탄다는 그런 그냥 시나 소설을 쓰면서 결국 이렇게 박살이 나버렸습니다. 그래서 거의 삼십 일 만에 시즌 일이 끝나고 바로 시즌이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